안녕하십니까. 엄지척 선발대회 시설 환경 분야 발표를 맡게 된 당진축산농협 신동욱입니다. 저희 조합은 퇴비 유통 전문 조직 활성화를 통한 가축분뇨 처리 및 경축순환농업에 대하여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사업의 개요, 추진 내용, 성과, 핵심 성과 요인 및 활용 방안, 그리고 기존 컨설팅과의 차이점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을 선정하게 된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20년 3월 25일부터 퇴비 부숙도 검사가 의무화되면서 가축 분뇨 문제가 대두되었고, 과도한 화학비료 사용으로 토양의 산성화가 지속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많은 조합에서 퇴비 유통 전문 조직을 운영하고 있지만 인력과 손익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축산농가의 계획적인 분뇨 처리, 처리 비용 절감, 토양의 개량, 그리고 조합 입장에서는 화학비료 비용 절감, 지자체 살포비 확보를 목표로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 사업 추진 내용으로는 퇴비 부숙도 자체 검사 및 검사 대행, 교반 전후 암모니아를 측정하였으며 친환경 방역부 지원으로 암모니아와 콤백 부숙도 측정기를 보유하고 있어서 전문적인 컨설팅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교반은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로더, 트랙터, 굴삭기를 보유한 농가는 농가 장비로 교반을 하였고, 퇴비사가 협소하거나 퇴비량이 많은 경우 조합 굴삭기로 교반을 하였습니다. 농가별 퇴비 상태에 따라 가루형 부숙 촉진제 또는 액상 미생물 살포를 무상 지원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축산 농가들이 퇴비사가 협소하여 교반 방법과 미생물에 의존을 하고 있어서 교반이 컨설팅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였습니다. 퇴비 운송은 퇴비사의 크기에 따라 5톤과 15톤 덤프트럭을 임대하여 운송하고, 경작지 크기에 따라 트랙터 부착형 살포기와 굴삭기로 살포하였습니다. 퇴비를 반출하게 되면 보통 일주일 이내에 살포 작업을 하였으나 퇴비 반출 일정과 살포 일정의 기간 차이가 크게 발생하면 마지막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공동방제단의 협조를 얻어 탈취제를 살포하여 민원 발생에 대비하였습니다. 사업 추진 성과의 계량적 부분을 말씀드리면 축산농가에서는 분뇨 처리 시 1일 장비 임대료 110만원의 비용이 들었으나 퇴비 유통 전문 조직을 이용 시 톤당 5,000원으로 일 30만원, 약 80만원 정도의 비용을 농가에서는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조합 또한 퇴비를 조합 경작지에 살포함으로써 비료 비용이 1년에 80헥타 기준 1,000만원 이상 소요되었지만 퇴비 살포 후 비료 비용이 소요되지 않고 비슷한 수확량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조합은 20년도 기준 111헥타의 퇴비를 살포하여 헥타당 2220만원의 살포비 수익을 얻었습니다. 올해에도 2천만원 이상의 살포비를 신청하여 살포비를 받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올해부터는 어그릭스 시스템 등록으로 퇴비 유통 전문 조직 담당자들은 지자체 서류 제출이 좀 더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각 조합에서는 살포비 확보에 좀 더 신경을 쓴다면 퇴비 유통 전문 조직 운영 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희 조합의 핵심 성과 요인은 다른 조합의 활용 방안과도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가 선정은 가축 분뇨 처리가 어려운 농가 중에서도 최소한의 교반 장비가 있는 농가들로 선정하여 교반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고, 부숙도 검사기와 암모니아 측정기 사용으로 전문적인 컨설팅과 더불어 민원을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조합 경작지의 퇴비를 살포를 통해 비료 비용을 절감하여 조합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사업을 진행하면서 유용하게 사용했던 방법으로 굴삭기 채바가지를 통해 살포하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축산 농가들은 축사 인근에 경작지가 있어서 퇴비를 필요로 하였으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굴삭기만으로 퇴비를 살포하게 되면 퇴비 살포기 없이 최소한의 장비와 인력으로 퇴비 운송 시간을 절약하여 퇴비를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장비나 인력이 부족한 조합들은 이 방법을 사용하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조합이 퇴비 유통 전문 조직을 처음 시작할 때에는 교반 살포 역할만을 계획하였으나 농가에서 부숙도 검사 및 성적서 보관, 퇴액비 관리대장 작성 등이 어렵다는 민원에 따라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부숙도 검사, 컨설팅, 암모니아 측정, 교반, 살포, 마지막으로 일지관리와 성적서 보관까지 원스톱 컨설팅으로 사업을 진행하였고, 이러한 부분이 기존 컨설팅과는 차이점이라고 생각하고 축산 농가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을 수 있는 발판이 되어 당진 축산농협의 퇴비 유통 전문 조직이 원활히 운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조합에서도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이 퇴비 유통 전문 조직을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퇴비 유통 전문 조직 활성화를 통한 가축 분뇨 처리 및 경축 송환 농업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개인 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